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리니지 투엠의 실제 플레이 영상이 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빠르게 왔는데 원래 제가 하루에 영상 세 개 안 치거든요. 웬만해서 영상 세 개 안 치는데 지금 급격하게 리니지 투엠의 정보들이 나오는 것 같고, 자, 퍼플이 공개되면서 멀티로 할 수 있는 퍼플이 공개가 되면서 얘 플레이어예요. 거의 얘 플레이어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퍼플이 공개되면서 일부 인게임 화면이 지금 공개가 됐다는 거죠. 이것도 이제 한 시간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게임을 좀 볼게요. 지금 물약하고 정령탄 여기 보이시나요? 영상 같이 볼 거지만, 자, 물약 탭이 있고요. 정령탄 탭이 있습니다. 지금 아이너사드가 어느 쪽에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이거 오십일 레벨이고, 그 다음에 스킬은 총 다섯 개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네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거 보면 리니지, 어, 리니지 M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쓰리디 버전인데 지금 뭐 이 퀄리티의 그래픽이 뭐 브이포가 거의 상대가 안 될 정도 같아요. 타격감은 뭐 말도 못하겠죠? 리니지 투엠 하면 타격감인데, 그쵸? 정령탄 타격감은 또 어마무시할 것 같은데 굉장히 간촐하게 나왔고, 자, 요거는 이제 toggle 버튼, 오토 버튼, 그 다음에 타켓 지정 버튼. 근데 그거 아세요? 이 타켓 지정 버튼이 리니지 M 당시에 제가, 어, 씨에프를 찍으러 갔다가 그때 건의를 그, 그때 같이 가셨던 분들과 건의를 해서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모바일 게임에 이 타겟팅 버튼이 생기고 있는데, 이거 타겟팅 버튼 같죠? 그 다음에 이제 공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정확히 공방인지는 모르겠지만 버프창 나오고 있고, 리니지 M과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인게임 플레이 화면이 나오는데 브이포랑 상당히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픽도 그렇고 타격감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날 것 같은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퍼플이라는 뭐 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앱, 뭐 피씨에서도 할 수 있고,
칠백만 사전 예약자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리니지 투엠의 포케이급 그래픽을 곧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포케이급 그래픽이라고 나왔죠.
리니지 투엠을 가장 완벽하게 즐기는 방법, 퍼플.
와, 씨.
리니지 투엠에 특화된 채팅은 물론 압도적인 그래픽 퀄리티의 게임 플레이, 그리고 혈맹원들과 함께 즐기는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까지 이제 퍼플에서 경험하세요.
자, 포케이급 화질이라고 나왔습니다. 채팅, 그 다음에 그래픽, 라이브 스트리밍까지 다 가능한 멀티예요, 멀티. 이 퍼플이라는 거는.
퍼플 로비에서 나의 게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가 인게임 화면인데 지금 처음 시작하는 화면입니다.
멀티
이게 퍼플에서 처음 시작하는 화면이고 레벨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츠 공사 번으로 나와 있네요. 제가 바츠 공오 번 써본 거 알고 계시죠? 그 다음 위치 나오고 아데나, 아, 또 아데나 정령탄 구매하는데 또 많이 쓸 것 같긴 한데, 자, 클래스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혈맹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랭킹까지 바로바로 여기 나와 있네요.
플레이 기능으로 동시에 여러 계정을 플레이할 수 있어 게임의 재미가 배가 될 것입니다.
다크엘프죠? 아, 씨.
그 다음에 이렇게 옆쪽으로 보시면은 옆쪽으로 이제 캐릭터 여러 개를 이렇게 이동하면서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계정을 추가하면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는 것들이 보이고 있네요.
리니지 투엠의 오픈 월드 세계관을 생생하게 즐겨보세요.
야, 그래픽이 여기서 봐도 개지려.
퍼플이 지원하는 포케이급 최상의 그래픽 성능은 리니지 투엠의 캐릭터와 공간을 더욱 실감나게 만들어줍니다.
포케이야 포케이. 와, 씨. 야, 이거 씨. 브이포가 리니지 투엠이랑, 야, 씨.
퍼플의 조작키 설정 기능으로 빠르고 완벽한 게임 플레이를 즐겨보세요.
이씨. 퀄리티 개 좋아.
리니지 투엠에 최적화된 키보드와 마우스 조작 시스템은 멀티 조작과 빠른 반응 속도로 어떤 긴박한 전투 상황에서도 민첩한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와. 예플이죠? 어, 예플레이어죠? 와, 그래픽 진짜 지린다. 어. 네, 퍼플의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시켜주고 있는데,
퍼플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게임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혈맹에 가입하셨다면 자동으로 생성된 혈맹 채팅방에서 혈맹원들과 대화할 수 있고, 게임에 접속하지 않아도 퍼플 채팅에서 게임 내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봤던 이거 진짜 광고가 아니고 내가 봤던 쓰리디 게임 중 지금 최고 퀄리티야. 모바일 게임 중 지금 최고 퀄리티고 화질이 포케이라는 거죠.
게임 상황과 목적에 따라 다양한 대화 채널을 이용해보세요. 게임 정보를 공유하거나 전투를 위한 전략회의, 각각의 용도에 따라 텍스트 또는 보이스로 여러 사람들과 편리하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와, 역시 엔씨는 엔씨다. 그치? 야,
보이스 채팅으로 전투 현장을 지휘해보세요. 레이드, 필드, 공성전이 더욱 박진감 넘치게 느껴지실 겁니다.
와,
근딜분들 보스에 붙어주세요. 원거리들은 붙지 말고 뒤쪽으로 빠지세요. 뒤로 빠졌다가 다시 할게요.
주위에 적 들어오는지 계속 확인해주세요.
퍼플에서 자동사냥 플레이 중 적에게 공격을 받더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와, 씨. 이것도 리니지 M이랑 똑같네.
퍼플 모바일의 리니지 투엠 알림이가 긴급 상황을 안내해주어 즉시 대응이 가능합니다.
셀프 넣는 것도. 와, 바로 알람도 퍼플에서 뜨고. 야, 그래픽 진짜 지린다. 내 이런 말 잘 안 하지만, 오, 오,
혼자 보기 아까운 치열한 전투, 그리고 영광의 순간을 혈맹원들과 함께하세요.
야, 진짜 기다려진다.
퍼플에서 플레이 중이라면 라이브 스트리밍 버튼 클릭 한 번으로 나의 게임 상황을 혈맹원이나 게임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고, 나의 스트리밍 화면을 보고 있는 혈맹원들과 실시간 대화로 생생한 감정을 나눌 수 있습니다.
와, 씨, 타격감도 지릴 것 같은데 진짜.
이외에도 리니지 투엠을 더욱 완벽하게 지원하는 새로운 기능들이 업데이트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와, 씨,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야, 씨.
세상 모든 플레이를 색다르게 퍼플.
와, 포케이 지원. 야, 지금 전투신 영상이 중간중간에 나왔는데 그래픽이 포케이래 가지고 장난 아니네요. 이게 과연 씨 넥슨이 씨 얘기한 뭐 브이포가 뭐 리니지 투엠이랑 맞불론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였네요. 그쵸? 와, 퀄리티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일단 저도 리니지 투엠 바츠 공오 번 서버에서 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바츠 공오 번 서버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제 기다림 중이고 정말 너무 기대되네요. 저 기대된다는 말 요새 잘 안 하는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포케이 화질까지 지원이 되니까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모바일 게임의 가장 빠른 소식은 제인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삼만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밑에 댓글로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어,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어, 매달 일 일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 치킨 스무 마리를, 스무 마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제이였고요. 감사합니다.